안녕하세요. 구글 공인 트레이너, 코치, 이노베이터 구교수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해외에 있는 가족, 친구, 지인분들과 연락하실 때 힘드신 적 없으셨나요? 아마 시간 때문에 힘드셨을 것 같아요. 거기는 지금 몇 시지? 어, 거기 지금 전화하면 될까? 지금 자는 시간 아닌가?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이 한두 번이 아니실 겁니다. 그러실 때마다 매번 찾아봐야 되는 어떤 번거로움도 있었고요. 자, 그렇지만 오늘은 그렇게 찾아보는 번거로움 없이 한 번의 세팅을 통해서 가볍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크롬 브라우저에 구글 검색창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검색을 해보실게요. foxclocks라고 해보시죠. foxclocks, 어, 여우와 시계에 결합된 말입니다. foxclocks 엔터 치시면 제일 처음에 나오는 링크가 크롬 확장 프로그램으로 연동이 되어집니다. 얘를 클릭하시면 지금 보신 것처럼 네, 크롬의 추가 버튼이 보이고요. 클릭하시면 추가하셔서 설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설치가 간단하게 되어지고요. 자, 얘도 설치해주면 이렇게 고맙다는 말이 뜨게 됩니다. 자, 여기 숨겨진 아이콘을 일단 한번 꺼내 볼게요. 여기 클릭하셔서 foxclocks를 고정해 주시면 밖에 지구본 같은 아이콘이 보일 겁니다. 얘를 클릭하시면 런던, 뉴욕, 홍콩 있는데 여기서 런던, 뉴욕, 홍콩이 쟤랑 관련이 없는 시간대인데 굳이 볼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얘를 좀 지우고 새로 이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지우실 수도 있지만 옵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옵션 들어가 보시면 여기서 X 눌러서 다 지우고요. 제가 실제로 원하는 나라 또는 도시 명칭을 넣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아프리카를 해서 나라를 해서 어, 이티오피아 해볼까요? 한번 이티오피아 이렇게 넣어보고요. 그 다음에 밑에 아시아에서는 도시를 한번 검색해 볼게요. 도시를 검색해서 어, 뭐 할까요? 두바이 해볼까요? 두바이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미국으로 한번 가고 유럽 가볼까요? 유럽 가서 도시 중에서 어, 더블린, 아일랜드 더블린 넣어보고요. 그 다음에 미국 땅 가볼까요? 미국에 가서 미국도 도시를 가볼게요. 미국이 워낙 크기 때문에 시간대가 다 달라요. 그래서 도시를 기준으로 볼게요. 달라스 해보겠습니다. 달라스 한번 넣어보고요. 그 다음에 어, 남아메리카 땅 가볼까요? 남아메리카 중에서 어디 가볼까요? 자, 볼리비아 가볼까요? 볼리비아 넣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형태로 지금 다 넣었고요. 여기 상태에서는 지금 보시면 어떤 특정한 지역, 나라랑 도시를 선택해서 이렇게 넣었죠. 그런데 아래쪽 보시면 실제로 도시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부산 해볼게요.
부산을 검색하면은 부산 나옵니다. 그래서 부산을 이렇게 넣으실 수도 있어요. 이해되셨나요? 네, 그래서 특정한 도시나 지역이나 나라를 검색해라 하고 이렇게 검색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기준으로 이렇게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도시만 넣어 놓으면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도시명을 좀 다르게 표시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아는 가족이나 뭐 친구나 지인의 어떤 이름으로 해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는 어, 이모가 이티오피아에 산다. 이모 이렇게 표시하고요. 그다음에 두바이는 뭐 홍길동, 홍길동이라는 친구가 살고, 더블린에는 어, 고모가 사신다. 그 다음에 달라스에는 뭐 사업 파트너가 있다. 이런 식으로 네, 어떤 내용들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이름을 변경해서 눈에 띄게 할 수 있고요. 이거는 원래는 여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볼 수 있긴 해요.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클릭을 할 때마다 볼 수 있긴 한데 클릭할 때마다 보면 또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아예 이 상태바를 띄워놓은 상태로 확인하실 수 있게 아래쪽에 기능이 있습니다. Status bar라고 있는데 여기가 활성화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위치를 정할 수 있는데요. 위쪽과 아래쪽 둘 중에 어디를 할 건가, 왼쪽과 오른쪽 어디를 할 건지를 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위쪽에 왼쪽으로 해놓으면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다 표시가 되어집니다. 보이시나요? 자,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 타임 포맷이라 해서 지금은 뭐 오전, 오후 몇 시 몇 분으로 나오는데 이것을 정확하게 몇 월 며칠, 네, 무슨 요일, 몇 시 몇 분 형태로 이렇게도 보실 수가 있으세요. 보이시죠 지금? 물론 좀 길어지긴 한데 만약에 보시기 편한 형태로 이렇게 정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네, 업데이트를 한번 눌러줄게요, 제가. 자, 업데이트가 되어졌고 업데이트가 지금 할 게 없다고 나오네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제가 새로운 탭을 한번 열어볼게요. 새로운 탭을 열어서 예를 들어서 제가 지메일 들어간다. 지메일 들어가면은 지메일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지메일 상에서 지금 보시면은 편지를 제가 쓰려고 하죠. 이렇게 쓰려고 하는데 보시면은 위에 보시, 보면은 이렇게 날짜랑 시간이 다 나와 있어요. 이걸 보면서 확인해서 또 쓸 수가 있는 거겠죠. 뭔가를 할 때. 그래서 물론 다른 툴들이 많긴 하지만 어, 웹 브라우저상에서 뭔가 작업을 많이 하신다. 예를 들어서 구글 문서도 들어가 볼게요. 구글 문서를 들어가게 되면은 구글 문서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문서를 들어가면서 이렇게 시간대가 보입니다. 여러 가지 작업들을 동시에 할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시간을 굳이 찾을 필요 없이 작업하시면서 확인할 수 있는 이 툴인 foxclocks를 한번 추천해 드립니다. 자, 이해가 되셨나요? 자, 오늘도 내용이 좋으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다음번에도 유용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